예, 안녕하세요. 산과 시골 여행입니다. 기초하면 사용하려고 작년 일 년 좀 넘은 전부터 틈만 나면 유튜브를 보고 화목난로, 거꾸로 타는 화목난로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게 됐는데요. 너무나 많은 시행착오 끝에 완성해서 이제 도색까지 한 다음에 펠렛도 겸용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지금 테스트를 계속하면서 테스트하는 과정입니다. 펠렛은 과연 얼마나 어, 키로에 몇 시간, 뭐 얼마, 어느 정도 시간을 태우나, 그 다음에 연통에서도 연기가 나면은 그 완전 연소가 안 되는 거라 연통에서 연, 연기가 나나 안 나나를 계속 확인하면서 테스트하는 과정입니다. 정말 펠렛의 양은 정말 너무나 조금 양으로 많은 시간을 태우는 거를 많이 확인했고요. 화목과 같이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거는 뭐 완전 해결하였습니다.